1년 내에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 그건 신만 알 수 있어요. 신이요, 갓. 그런데 앞으로 가치는 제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워런 버핏의 명언, 당신이 내는 돈은 가격이지만 돈을 내고 얻는 것은 가치입니다. 가격은 돈의 절대 액수이고요. 가치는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는 거예요. 가치요. 현재의 돈으로 향후 10년 이후 이 가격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할 때 돈의 가치를 고민하는 거죠. 그런데 왜 현재 가격에만 급급할까요? 현재 손실이 눈에 확인된 정도로 드러나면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않죠. 당장의 상황만을 받아들이는데요. 손실회피 현상이라고도 해요. 즉 얻을 것의 가치보다 잃어버릴 것의 가치를 크게 평가한다는 거죠. 기흥역 역세권 아파트 시세 이야기를 할 건데요. 동별로 호수별로 가격이 달라요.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보조 자료로 참고해 보세요. 기흥역 주변을 조사해 보면 총 6개의 단지가 있는데요. 이 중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네이버 매물 시세에 올라와 있는 것만 분석해 봤어요. 지역 분석은 안 할 거예요. 몰래 엿보는 역세권 투자 재생 목록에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기흥역 힐스테이트 202동 9층 6억 3,500, 27층 6억 7,100, 33층 6억 7,600, 37층 6억 2,600, 37층 6억 2,600 급매로 보이네요. 표를 설명 안 했네요. 짙은 초록색일수록 가격이 비싸지고요. 옅은 노란색일수록 가격이 싸지는 거예요. 205동 39층 6억 4,600. 매물 현황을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가격은 크게 3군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전용 25평의 경우 매물도 많지가 않아요. 6억 2천 급매, 6억 7천 정상가, 2019년 예상가 7억 2천. 6억 2천 급매 가격은 바로 소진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6억 7천 이 매물마저 소화되면 바로 7억 2천으로 상승될 것으로 보여요. 물론 정상일 때죠. 위험 요인이 있어요. 정부가 시장 개입할 때인데요. 조정지역으로 용인시를 지정한다면 기흥역 더 샵이에요. 101동 42층 6억 7,700, 6억 7,900, 호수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43층 6억 7,700, 102동 18층 6억 5,700, 41층 6억 5,200, 6억 6,700, 103동이에요. 5층 6억, 6억 4,600. 표에는 최고가만 표시한 거예요. 호수마다 달라요. 11층 6억 5,700, 12층 6억 7천, 38층 6억 7,700, 40층 6억 4,400, 6억 5,600. 특징이라면 가격이 디테일해요. 100만원 단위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104동 36층 6억 4,400, 45층 6억 6,700, 105동 매물이 많아요. 5층 6억 1,100, 6억 4천, 9층 6억 2,300, 6억 6,400. 표에는 하나만 표현한 거예요. 고가만 표현한 거고요. 15층 6억 6,200, 21층 6억 9,200, 22층 6억 5,200, 25층 6억 4,200, 40층 6억 5,400, 6억 6,400, 43층 6억 4,700, 106동이요. 11층 6억 5,600, 13층 6억 5,800, 33층 6억 6,300, 6억 8,600, 34층 6억 8,400, 37층 6억 4,500, 38층 6억 4,500, 6억 5,700, 41층 6억 4,700, 6억 5,700, 45층 6억 4,200. 동별, 층별로 비교해서 각자에 맞는 가격 선택하시면 되고요. 급매 가격은 6억 2천, 전체 매물의 9%를 차지하고 있어요. 매물의 34%는 6억 4천 이상 6억 5천 이하 가격대가 주도하고 있어요. 이런 매물들이 소진돼야 가격이 점차 상승되겠죠. 다음은 매물의 26%를 차지하고 있어요. 6억 5천 이상, 6억 6천 이하. 매물의 24%는 6억 6천 이상, 6억 7천 이하였고요. 매물의 8%는 6억 7천 이상, 7억 이하였어요. 가격 상승의 신호탄은 보통 이런 식으로 와요. 중개업소에서 전화가 자주 와요. 중개업소인데요. 저번에 105동 6억 5천에 내놓았잖아요. 팔렸습니까? 이런 전화를 자주 받으면 오를 수 있다는 기대를 하죠. 급하면 파는 거고 안 급하면 일단 물건을 걷어들여요. 소문이 납니다. 옆집에 얼마에 팔렸다더라. 요샌 인터넷 커뮤니티 카페가 활성화돼서 금방 소문이 나요. 집주인 입장에선 팔렸다고 하고 다른 부동산에 호가를 올려서 또 내놓기도 하고요. 반대로 가격이 내려갈 때는 이런 식으로 보통이 돼요. 보통 이제 먼저 답답해서 집주인이 먼저 전화를 걸어요. 집 보러 오는 사람 있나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요즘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이 가격으로 쳐다보지도 않아요. 가격을 낮추면 거래가 가능할 듯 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급매물이 나오는 거고요. 매도자끼리 가격 낮추기 경쟁을 하면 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가격이 하락하는 거죠. 먼저 양도세예요. 무슨 놈의 법이 이렇게 자주 바뀌는지 전문가도 헷갈려요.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기 위해선 2년 보유에다 2년 거주기간이 추가됐어요. 물론 예외도 있어요. 조정대상지역 이외, 예를 들면 용인은 해당 사항 없어요. 조정대상지역이라 해도 지정일 이전 계약금을 지급했으면 또 이전에 보유했으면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돼요. 만일 용인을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하면 그 이전 보유자들은 거주기간을 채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대사업자 등록한 임대주택 거주기간을 적용하지 않아요. 계약을 하고 계약을 어길 시 위약금 조항 넣잖아요. 위약금을 지급한다면 원천 징수 대상이란 걸 알아야 해요. 원천 징수율은 22%인데요. 만약 위약금이 1억이라면 세액 2,200만 원을 신고하고 7,800만 원을 지급하는 거예요.